안녕하세요. 헤더의 터닝페이지 헤더입니다. 오늘 저희 함께할 영상은 소설이 아닌 극작품이에요. 사실 이 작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국의 극작가 유진 오닐의 대표작 밤으로의 긴 여로입니다. 유진 글래스톤 오닐은 미국 극작가 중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고 1920년작 지평선 너머, 1922년작 안나 크리스티, 1928년 이상한 막간극, 1956년 밤으로의 긴 여정으로 4번이나 퓰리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그는 현대 미국 연극의 아버지 또는 드라마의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죠. 오늘날 미국 연극의 시작이라고 불리며 영문학에서 미국 연극은 유진 오닐 없이는 논할 수 없을 정도예요. 20세기 초 통속적이고 상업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었던 미국 연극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미국 최고의 극작가로 인정받고 있죠. 테네시 윌리엄스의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아서 밀러의 세일즈맨의 죽음 등과 더불어 20세기 미국 희곡의 걸작으로 추앙받는 작품이에요. 밤으로의 긴 여로는 유진 오닐의 대표작으로서 총 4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의 집필 자체는 41년에 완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후에 발표되어 네 번째 퓰리처상을 안겨준 작품이죠. 밤으로의 긴 여로는 작중 어머니의 이름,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의 이름을 서로 바꾸어 놓은 것을 제외하고는 오닐 가족의 모습을 그대로 투영한 작품이에요. 자신의 아내 칼로타에게 바치는 헌사에서 내 묵은 슬픔을 눈물로 피로 쓴 극이라고 하였을 정도로 그를 힘들게 했고 슬프게 했던 그의 비극적인 가족사를 묘사하고 있어요. 집필하던 당시 그는 손의 퇴행성 질환으로 이미 마비 때문에 손을 제대로 쓸 수 없었지만 그보다 더 유진에게 힘들었던 것은 평생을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가족의 비밀을 세상에 공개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처음 밤으로의 긴 여로를 이러한 사전적 배경 지식을 알지 못하고 접했었는데 작품 해설을 보고서야 유진 오닐의 비극적인 가정사를 그대로 옮겨놓은 작품이라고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렇다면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작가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유진 오닐은 호텔방에서 태어나 호텔방에서 삶을 마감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의 임종 직전까지도 이 사실에 대해 굉장히 많이 한탄했다고 해요. 그의 아버지가 극단에서 일하던 배우였기 때문에 가족 모두가 제대로 된 가정이 아닌 호텔방을 전전하며 살아야 했기 때문이었어요. 이 때문에 그는 혼자 책을 읽거나 편지들을 쓰면서 보냈고 1906년에는 미국의 명문대 중 하나인 프린스턴 대학에 입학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자퇴하고 불황자로 떠돌며 살기도 했었죠. 그러다 결핵에 걸려 요양소 생활하게 되었는데 이때 도스토예프스키와 스트린드베리에 빠지게 되며 그가 훗날 노벨 문학상 수상연설에서 이 도스토예프스키와 스트린드베리를 알게 되면서 극이 무엇인지 또 자신이 극작가가 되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그의 말년은 매우 불행했는데 아까 언급했던 소뇌퇴행성 질환과 우울증이 겹쳐 글을 쓰기 힘들어지게 되었으면서 그의 장남 유진 오닐 2세는 권총자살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아내와는 큰 불화를 겪었고 딸과는 절연을 하기도 했었어요. 딸과의 절연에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바로 딸의 결혼 때문이었어요. 아버지 유진 오닐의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던 딸 우나 오닐이 자신보다 36세나 연상인 찰리 채플린에게서 아버지의 모습을 찾았고 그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었어요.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롭 스타크의 부인이 바로 이 찰리 채플린의 손녀이자 우나 오닐과 이름이 같은 우나 채플린이에요.
Not very noble to accuse a lady of dishonesty. I always thought I was a brilliant liar.
나름의 비하인드 스토리죠.
Less reputations, I'm afraid.
또 유진 오닐이 가장으로 있던 세대에 앞서 그의 할아버지 세대 이야기도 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유진 오닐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아일랜드의 무서운 기근, 감자병을 피해 미국으로 이민 온 가난한 아일랜드계 이민자 출신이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미국에 도착한 지 1년도 되지 않아 아내와 아이들을 남겨두고 아일랜드로 도망가 버렸고 그곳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했어요. 남겨진 가족들은 미국에서 가난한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야 했어요. 유진 오닐의 아버지 제임스는 학교도 다니지 못했고 공장 일을 하며 가장 노릇을 해야 했어요. 그 후 그는 아일랜드식 억양도 없애며 셰익스피어 전문 배우로 성공하게 되죠. 하지만 어렸을 적 가난이라는 트라우마에 사로잡혀 많은 돈을 번 후에도 가족들에게는 돈 쓰는 것에 무척이나 인색했으며 병적으로 땅을 찾는 것에 집착했죠. 유진의 어머니 엘라 퀼렌은 중산층 출신으로 피아노를 사랑하고 수녀가 되기를 꿈꾸던 소녀였지만 그녀의 나이 19살에 잘생긴 배우 제임스 오닐을 만나고 모든 꿈을 접은 뒤 결혼하죠. 하지만 감수성 풍부했던 그녀는 싸구려 호텔에서의 인생을 제대로 견뎌내지 못했어요. 떠돌이 인생이 계속되고 그녀의 둘째 아들마저 홍역으로 사망하자 남편 제임스와 둘째 아들에게 홍역을 옮긴 큰아들을 원망하며 살아요. 셋째 아들 유진 오닐을 낳다가 우연히 호텔의 돌팔이 이사에게서 모르핀 주사를 맞게 되고 그 후 그녀는 마약 중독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녀의 마약 중독은 아들들에게 큰 상처를 주었죠.
그 결과 큰형 제임스 오닐 2세 또한 술과 방탕한 삶에 찌들어 알코올 중독 합병증으로 일찍 사망해요. 유진 오닐은 밤으로의 긴 여로에서의 막내 아들처럼 책만 바라보며 살고 큰형을 동경했죠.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그도 형 제임스 오닐 2세처럼 방탕한 인생을 살다 프린스턴 대학에서 쫓겨나기도 했고 1911년에 자살기도를 하기도 했어요. 작가 유진 오닐이 밤으로의 긴 여정을 집필하던 당시 그의 아내는 이렇게 묘사했어요. 들어갈 때보다 10년은 늙은 듯한 수척한 모습으로 때로는 울어서 눈이 빨갛게 부은 채로 작업실에서 나오고는 했어요. 그는 자신이 죽고 25년 동안은 이 작품을 발표하지도 말고 연극으로 올려서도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만큼 이 작품이 유진 오닐에게 의미했던 것이 컸기 때문이었어요. 밤으로의 긴 여로는 1912년 8월의 여름 코네티컷의 별장에서 벌어지는 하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품 속에 담겨져 있는 유진 오닐의 고통과 슬픔 함께 나누어 보실까요? 젊은 시절 연극 배우를 하며 많은 돈을 번 아버지 제임스 티론은 그 돈으로 땅을 구입하는 데 바빠요. 과거 많은 돈을 벌었지만 처음 순수한 마음으로 배우 일을 시작한 것과는 다르게 점점 돈을 벌기 위해 선택한 배역들 때문에 명배우로는 성장하지 못했고 지금은 스크루지 영감처럼 돈에 인색한 늙은 영감이 되었죠. 제임스 티론의 아내인 메리는 모르핀 중독 치료를 받고 가족들이 있는 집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고 괜찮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가족들은 막내 아들 에드먼드의 계속되는 기침에 그가 큰 병에 걸린 것은 아닌지 걱정이 끊이지 않아요. 아버지 제임스는 큰아들 제이미를 게으르고 방탕한 실패자라며 크게 비난하기도 하고 형 제이미를 우상처럼 따르는 동생 에드먼드를 형이 망치고 있다며 그를 크게 꾸짖죠. 하지만 이에 지지 않고 제이미도 병원비를 아끼기 위해 값이 저렴한 동네 돌팔이 의사인 하디 선생에게 가족들의 치료를 맡긴다며 아버지를 거세게 공격해요. 그러다 어머니 메리의 마약 사용이 다시 시작되는 것 같은 불길한 느낌에 부자는 싸움을 멈추고 그녀의 걱정을 하다 어머니의 불행의 시작이 누구의 책임인지 이야기하다 서로 혐오감에 젖어듭니다. 그때 메리가 아래층으로 내려오고 그녀가 횡설수설 자신의 외로움을 설토하고 자신의 마약 중독을 의심하지 말라며 가족들을 향해 소리 지릅니다. 그러고는 다시 2층에 올라가 점심 전까지 눈을 붙인다며 그녀는 올라가죠.
12시 50분경 위층에 있는 어머니 메리를 걱정하다 아들 제이미와 에드먼드는 아버지 몰래 술을 마십니다. 에드먼드는 어머니의 병이 완치되지 못한 것을 의심하는 제이미의 태도를 비난하고 제이미도 이에 대해 나름 합리적 의견을 늘어놓죠. 그때 2층에 있던 메리가 다시 내려와서는 끊이지 않는 기침을 계속하는 막내 아들 에드먼드를 걱정해줍니다. 이때 등장한 외출 뒤 집에 돌아온 제임스를 향해 메리는 지금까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남편 제임스를 비난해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같이 점심 식사를 가지던 중 제임스는 의사선생 하디의 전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삼부자는 같이 시내에 나가요. 별장에 혼자 남게 된 어머니 메리는 슬픔에 젖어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를 올립니다. 저녁 6시경 하녀 캐슬린과 함께 시내에 나가 모르핀을 사온 어머니 메리는 순수했던 자신의 어릴 적 모습과 남편 제임스와 사랑에 빠지게 되어 결혼한 과정을 이야기해줍니다. 또 하녀 캐슬린이 약국에 들렸던 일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자 자신이 마약 중독자라는 것을 들키고 싶지 않은 듯 메리는 관절염 때문에 모르핀이 필요한 것이라고 말해요. 그러던 중 외출했던 에드먼드와 제임스가 돌아오고 메리는 남편에게 자신의 처지와 슬픔을 또다시 한탄해요. 극 초반 착하고 순종적인 부인이었던 메리는 자신의 진심 또는 마약에 취해 광기를 털어놓죠. 또한 가족들은 에드먼드가 가벼운 감기에 걸린 것이 아닌 폐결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폐결핵으로 요양원에 가야 한다는 에드먼드에게 메리는 자신과 에드먼드를 갈라놓으려는 제임스의 음모라며 막말을 하고 이에 에드먼드는 메리를 아편 중독자라 말하며 상처를 줍니다. 이런 상황을 견디지 못한 에드먼드는 다시 시내로 나가요. 제임스는 메리에게 마약을 하지 말라고 부탁하지만 메리는 또다시 자신의 방에 혼자 올라가 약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임스는 혼자 쓸쓸한 저녁 식사를 합니다. 그날 자정 제임스는 술에 취해 집으로 돌아온 에드먼드와 함께 술을 마시면서 다우슨, 셰익스피어, 보들레르의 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요. 셰익스피어를 찬양하던 아버지 제임스는 염세적이고 퇴폐적인 에드먼드의 문학적 성향을 혐오하죠. 결국 에드먼드는 아버지의 가족들을 향한 냉소적인 태도에 진절머리가 난 것에 대해 아버지를 비난하고 질책하게 됩니다. 또 돈을 아끼려고 아픈 자신을 가장 값이 싼 주립 요양소에 보낸다는 것에 분노하게 되죠.
또한 극중 작가 유진 오닐을 상징하는 에드먼드가 자신의 자살 기도에 대해 이야기해요. 그렇게 마침내 제임스는 자신이 왜 이렇게 돈에 집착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 에드먼드에게 이야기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싸구려 주립 요양소에 보낸다는 것에 분노하는 에드먼드에게 어쩔 수 없이 돈에 집착하게 된 자신의 어릴 적 이야기를 들려주며 서로를 이해하게 되죠. 술에 취해 집에 돌아온 제이미는 에드먼드에게 증오를 표출하기도 했지만 형으로서 동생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메리가 잠들기를 기다리며 세 사람은 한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죠. 그러던 중 약에 취한 메리가 환각 상태에서 자신의 웨딩드레스를 들고 1층으로 내려옵니다. 그렇게 메리는 피아노를 치다가 지난 수녀원에서의 일상들을 회상하며 결국 자신이 남편 제임스 티론을 사랑했던 그때의 추억으로 빠져들며 희극 밤으로의 긴 여로는 끝이 납니다. 사랑만이 존재했던 어느 순간 운명이 가져다 놓은 불행과 후회와 부정이 모두를 감싸게 되고 그것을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끝이 없는 서로를 향한 비난과 갈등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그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다시 이전처럼 사랑해보려 애쓰죠. 이렇게 작가 유진 오닐은 자신의 밝히고 싶지 않았던 치부를 드러냄으로써 이미 세상을 떠난 가족들을 향해 이해와 용서의 편지를 보냈어요. 그를 끝없는 나락에 빠지게 만든 것도 가족들이었지만 그를 미국 최고의 극작가로 태어나게 한 것도 가족들이었죠. 밤으로의 긴 여로에서는 가족들 개개인 모두에게 각각의 트라우마가 존재해요. 아버지 제임스부터 얘기해볼게요. 제임스의 아버지는 자신이 힘들다는 이유로 미국에 이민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가족들을 모두 버리고 떠나갔어요. 이 때문에 제임스는 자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보살피며 평생을 가난에 허덕였어요. 하지만 연극 배우로 성공해 많은 부를 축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릴 적 가난했던 트라우마는 평생의 상처가 되어 돈이 아까워 메리의 초기 마약 중독 치료도 제대로 해주지 않았고 막내 아들 에드먼드도 결핵에 걸렸지만 가격이 싼 주립 요양소에 보내려 하죠. 어머니 메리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피아노를 사랑하고 수녀원에 들어가길 꿈꾸던 소녀였어요. 잘생긴 아버지 제임스 티론을 만나 싸구려 호텔에서 전전긍긍하며 살기 전까지는요. 사랑이 전부였던 그녀는 이 모든 것을 인내하고 참았지만 결혼하고 나서야 알게 된 제임스의 술 사랑이나 타인에 대한 무관심 때문에 힘든 나날을 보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관심한 제임스를 여전히 사랑했던 그녀는 아이들을 자신의 어머니에게 맡기고 그를 만나러 갔고, 그녀가 자리를 비운 사이 큰아들이 홍역을 옮겨 둘째 아들이 사망하게 되었고, 계속 우울증에 시달리게 된 그녀는 셋째 아들 에드먼드를 낳고 우연히 모르핀을 맞게 되었는데 그 후로 쭉 모르핀 중독자로 살게 된 것이었어요. 큰형 제이미는 어렸을 적 제임스와 메리에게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중 제이미의 홍역이 둘째에게 옮아 사망하게 되죠. 극중에서 메리는 말해요. 둘째가 사망했을 당시 제이미는 약 7살 정도였는데 홍역을 옮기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았을 것이라고요. 성인이 된 후에도 제이미는 여자와 술에 빠져 방탕한 삶을 살고 부모 모두 여전히 그런 그를 비난하고 질책하고 미워합니다. 둘째 아들이 사망하고 태어난 셋째 에드먼드는 태어났을 때부터 둘째 아들의 대체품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리는 그에게서 둘째 아들의 모습을 찾으려 애썼고 극중에서도 여전히 그를 나의 아기라고 부르며 아끼고 보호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드먼드 또한 형 제이미처럼 조금 막장으로 살고 있으면서 어머니에게 마약 중독자라며 막말을 하기도 해요. 자신을 자신으로 바라봐주지 않는 가족들에게서 항상 상처와 고통을 받고 있는 인물이에요. 일단 저는 보통 책을 읽을 때 작가들도 사람인지라 항상 작가들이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작품을 썼다고 생각하면서 읽어요. 하지만 이 작품은 내용이 내용인지라 어느 정도는 픽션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마지막 장을 읽는 순간 정말 머리 한 대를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유진 오닐이 어떤 마음으로 이 작품을 쓰기로 결심했을지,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면서 어떤 절망이 다시 그를 덮쳐왔을지, 그리고 조금씩 인생을 정리하는 50대가 되고 나서야 끝맺을 수 있었던 이 모든 갈등의 마지막이 그에게 무엇을 의미했을지 상상이 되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작품을 꼽으라면 아마 이 유진 오닐의 밤으로의 긴 여로를 선택할 것 같아요. 유진 오닐의 희극 밤으로의 긴 여로 저의 한 줄 평은 50년이나 지나서야 보내는 나의 용서와 화해 편지가 늦지 않았길 입니다. 이번 영상 희극 밤으로의 긴 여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